야, 한 마리 왔다. 크기는 안 해도 한 마리 왔다. 뭐야? 아이, 혹이다, 혹. 에이, 혹돔이야, 혹돔. 혹돔. <laughs> 아, 첫수가 혹돔이야. 어, 뭔지 모르겠다. 한 마리 했어. 아이, 많이 안 크다. 아이씨, 또 혹이다. <laughs> 아, 진짜. 아까보다 더 큰 혹이다. 아, 황당하겠다.
자, 오늘 낚시로 잡아온 혹돔입니다. 혹돔. 혹돔 지금 염장을 하고 있는데요. 수돗물에 소금을 풀어가지고, 굵은 소금을 풀어가지고 바닷물보다 좀 더 짜게 에, 간을 해가지고 한 세 시간이나 네 시간 정도 이렇게 담궈 놓습니다. 담궈 놓고 염장을 해가지고 반 건조를 할 겁니다. 자, 혹돔이 잘 마르고 있습니다. 혹돔 두 마리 반 건조, 하루 이제 이틀 됐는데요. 이틀째입니다. 이틀째. 오늘 저녁에 한 마리 구워서 먹어봐야 되겠습니다. 아, 훌륭하네, 훌륭해. 근데 앞으로는 혹돔 <laughs> 들고 와야 되겠다. <laughs> 야도 돔이야, 돔. 그 돔이라는 소리가 듣, 듣는 애야. <laughs>
근데 참돔하고 별반 다를 게 없는 것 같은데? 구이했을 때?
음, 음. 이 정도면은, 야, 훌륭하다, 진짜.
음, 음, 아니, 아니.
아, 먹을수록 괜찮네. <laughs>
자, 아니, 그대로 먹어.